왜? 마이코가 연락했어. 해가 지기 전에 메가타워 앞이야. 올 거지?
당연하지.
그때 봐.
왜?
준비됐어?
긴장되지?
티 많이 나?
이런 일은 처음일 테니까. 돌이 하는 일이랑 똑같다고 생각해. 프로그램만 다르고. 잘하잖아. 와줘서 고마워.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희 말이 맞더라. 가끔은 그냥 대가리에 총알을 박아버리는 게 가장 합리적인 답이니까.
히로미한테 어떻게 접근하지?
설계도를 좀 빼내서 계산해뒀어. 펜트하우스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어. 서비스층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쉬워. 거기 입구가 있어.
마이코는 어디 있어?
히로미를 만나고 있어. 의심을 사면 안 되니까.
우리가 들어갈 때까지 놈을 잡아둘 거야.
잊지 마. 행동 칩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생각하고 자시고 할 시간 없을 테니까 그냥 본능대로 하라고. 잠깐이라도 멍 때리거나 망설이면 목숨이 날아갈 수 있어. 좋아, 들어갈까?
그래, 가자.
아, 내가 어떻게 됐나 진짜.
우리가 들어가면 너희도 바로 클라우드로 가.
시발 시작이네.
조심해. 갱단 놈들이 있을 거야. 반대편에서 패널에 접속해야 돼. 처리할 수 있겠어?
이러다가 뭐든 다 개판으로 끝나는 건데.
누구 있어요? 봐, 아직 살아있네.
응. 그 다음엔 다들 위치에 있어?
톰이랑 록산느는 도착했을 거야. 마이코가 신호를 보낼 거야. 걔들은 경비를 처리하고 넌 히로미를 처리해. 하지만 펜트하우스부터 들어가야지.
넌 같이 안 가?
혼자 움직이는 게 들킬 위험이 낮을걸? 게다가 난 여기 있는 편이 더 낫고 경보가 울리면 바로 멈출 수도 있으니까.
펜트하우스까지 보안을 해제할 순 없어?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미안, 그건 안 되겠어. 네가 알아서 해야 돼.
알았어. 바로 갈게.
엘리베이터는 반대편이야. 조심해. 상황은 어때?
클라우드에 들어왔어.
층은 어떻게 나누게?
내가 아래층이고 톰이 위층이야.
준비됐어.
좋아, 옥상이야.
발코니로 뛰어내려. 조심해야 돼. 알았지?
맞춰서 가. 지금!
나 좀 늦어. 말했잖아. 일이 존나게 많다니까.
야, 크로니카에서 자주
경고 올렸어.
내가 여기서 해줄 수 있는 건 없어.
그래. 씨이오가 그랜드 캐니언에서 직접 테스트한대. 자기가 한다고 한 걸까? 뻔하지.
어디 숨은 거야?
새로 만들어. 이런 망할!
미친 씨. 처리했어. 죽였어. 내가 다 죽였어.
여기도야.
그럼 보안실 앞에 있는 감시 카메라로 가.
네가 좀 더 조용히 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 다들 비디에 들어가 있어. 안 그랬으면 game over라고.
여자란 것들은 잘해주든 못해주든 늘 지랄이야. 인연도 존나 쌍년이네.
나도 마음에 안 들어. 거슬리거든. 빨리 끝내면 안 돼?
왜 세 명이나 있지? 무슨 꿍꿍이야?
저놈이 목표야, 사토 히로미.
이 둘은 누구지?
오늘의 쇼를 위한 특별 손님, 히로미가 직통으로 모시지. 오늘은 그놈이 오줌을 지리며 뒤지는 꼴을 볼 거야.
이건 얘기가 다르잖아.
날 봐. 보여? 이게 바로 씨발 존나 예상대로네 표정이다.
클로놈들은 내가 잘 알아. 거칠고 잔인한 새끼가 아니면 권력을 못 잡는 놈들이지. 다른 방법은 없어.
마이코!
접속을 끊을게. 그럼 이 무례 덕분에 기분이 엿같을걸? 일막이 끝나면 이막이 오지. 그냥 기억에 남을 쇼만 만들면 돼. 알았어?
마이코, 목격자를 만들 계획은 없었잖아.
무력을 과시한다고 했지. 그럼 당연히 관객이 필요하잖아. 난 주디를 돕겠다고 했어. 여기까지 온 것도 주디 때문이지. 하지만 주디는 우리와 다른 부류의 사람이야. 주디는 꿈이나 꾸는 거야. 아무 희생 없이 정의와 평화를 이룩할 수 있겠어?
히로미 자리가 탐나는 건가?
음.
그러다가 타이거 클로에 들어가게 된대도?
시발, 안 그러면 클라우드를 다른 갱단한테서 어떻게 지킬 건데.
마음에 안 드는데?
이미 늦었어. 톰과 록산느는 그쪽 일을 처리했고 돌 혁명은 이미 시작됐다고. 이제 같이 일을 마무리 짓든지 다 헛수고가 되든지야.
끊기나 해.
어, 이블린보단 저... 어, 이게 뭐야? 너 누구야?
사토 히로미의 시대는 끝났다는 거지. 이 친구 덕분에 클라우드가 한번 뒤집어진 적이 있거든. 이 여자가 그런 여자가 이번엔 히로미의 자택에 침입했네? 그걸로도 모자라서 말이야. 히로미의 무능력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었는지 직접 보라고.
뭐, 뭐야, 씨발!
난 오래전부터 사토 히로미가 멍청하고 무능한 걸 알았거든. 이걸 보니 그 새끼는 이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같은데?
브이, 저년 지금 뭐 하는 거야?
클라우드엔 새로운 관리자가 필요해.
지금 내 앞에 있는 미래의 관리자가 그런 열정을 지니고 있다고 이해하면 되는 건가?
잠깐, 마이코. 너 좀 맛이 간 거 같은데?
이미 얘기가 다 끝난 거 아닌가?
브이, 다 때려잡아. 그러려고 온 거잖아.
클라우드의 돌은 독립을 선언하고 독자적으로 클럽을 운영할 거야. 돌끼리만.
브이, 얘기는 내가 할게.
타이거 클로는 수익의 일부를 받겠지만 운영에는 관여할 수 없어.
이거 당장 멈춰!
내가 다 통제할 수 있어.
자기 용병 하나도 제대로 못 다루잖아. 히로미는 나중에 무능함에 책임을 지겠지. 근데 난 바로 지금 이 오만함에 대가를 치룰.
내가 씹창을 내주지! 이런 망할! 피바다를 만들어버리자!
브이 대체 무슨 짓이야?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기나 해?
아주 잘 알지? 네가 이대로 떠나서 클라우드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거나 그냥 여기서 내 손에 죽거나.
전부 계획한 거였네. 근데 한 가지 빼먹었어. 나도 그 돌집이 있거든.
좋아, 브이. 거기서 나와. 출구는 아파트 지하층에 있어. 엘리베이터로 가. 톰과 록산느는 안전히 빠져나왔어. 미행도 안 붙어. 일 층으로 내려와. 노점 옆에서 기다릴게.
씨발, 예상했어야 했는데. 처음부터 이럴 계획이었던 거야. 우리가 찾아갔을 때 계획을 짰겠지. 씨발, 내가 등신이지.
꿍꿍이가 있었으면 좀 어때? 결국 목적은 이룬 거잖아. 이제 클라우드의 주인은 돌이라고.
그래, 결국은 그게 목적이었으니까 네가 해낸 거야. 고마워. 나중에 봐, 브이.
다음에 봐, 주디.